네, 안녕하세요. 티비데일리 독자 여러분, redvelvet 슬기입니다. 데뷔할 때쯤인데 어, 좀 힘든가? <laughs> 텔레포트라 그러나요? 여기저기 갈 수 있는 거?
순간이동이요?
아, 순간이동. <laughs>
네, 구 번 선택을 하셨고요.
구 번?
네, 타임머신 타고 가고 싶은 곳은 십 년 뒤 미래, 십 년 전 과거.
어, 어, 저 과거요. <laughs>
어, 왜 과거예요?
그냥 이제 다시 십 년 전이면은 저희 데뷔할 때쯤인데 어, 좀 힘든가? <laughs> 잠시만요. 근데 이 기억을 갖고 간다면은 조금 더 노련하면서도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. 네, 아쉬웠던 것들을 더 채워나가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십 년 전 과거로 가고 싶어요.
네, 그러면 또 룰렛을 한 번만 더 돌려주세요.
하나, 둘, 셋. 십이 번.
네, 십이 번 선택을 하셨고요. 네, 해보고 후회하기, 안 하고 해볼 걸 후회하기.
아, 해보고 후회하기가 낫죠.
어, 왜요?
안 하고 해볼 걸 후회하는 건 너무 그냥 걱정만 쌓여가는 거 아닌가. 그냥 해보고 후회하는 게 백 배, 천 배 낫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, 네, 돌려주세요.
네. 하나, 둘, 셋.
네, 칠 번 선택하셨고요.
칠 번.
네, 딱 하루 신이 초능력을 준다고 한다. 갖고 싶은 초능력은?
하루. 저는 그 텔레포트라 그러나요? 여기저기 갈 수 있는 거?
순간이동이요?
아, 순간이동. <laughs> 순간이동이요.
어, 네, 이유는요?
순간이동. 하루니까 되게 여러 군데를 싹 돌고 올 수 있지 않을까. 네, 다른 건 필요 없고 그냥 그렇게 가서 여행지를 즐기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저는 레드벨벳의 슬기였고요. 어, 오늘 하트드림 어워즈에 어, 참여하게 되었는데 무대 멋있게 봐주시고, 어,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